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멘.
예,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를 이제 마무리하는 시간을 코앞에 두고 이렇게 우리 화요 은사 집회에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는 예, 프로젝트 축복성에 오늘 이렇게 우리 또 마지막 화요일 집회에 여러분 오셨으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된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반드시 우리 마지막 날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축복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마지막까지 하는 것을 하나님 그 중심을 가장 보신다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우리 일 년, 일 년 동안에 하나님께 얼만큼의 우리가 예배를 진짜 마음을 뜻을 다해서 마음과 뜻을 다해서 얼만큼 드렸으며 우리 사명 직분을 맡겨주신 거 얼만큼 우리가 잘 감당했을까. 근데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받을 축복에 대한 것만 계산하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계수. 그래서 우리 계산. 네? 그래서 회계. 오늘 우리 말씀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의 십이 절에 거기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어, 백보좌 심판 때에 오르는 날엔 에, 우리 뭐 이제 천국과 지옥에 대한 것 첫 번째 어, 우리 심판을 하게 되겠지만, 받게 되겠지만, 두 번째는 상급 심판에서 얼만큼 하나님께서 충성된 종들에게 얼만큼 어떻게 어, 충성된 자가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이 예비된 면류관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계산을 아, 처음이시고 마지막, 처음과 나중이 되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마지막 날에는 예, 계산을, 회개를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내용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우리 뭐 항상 지금 매해마다 이렇게 듣는 말씀이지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우리 십사 절부터의 그 말씀을 보게 되면 여기서 어떤 사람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근데 그 사람을 우리는 예수님, 마지막 때 이제 주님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 말씀하고 우리 비유적으로 지금 들은, 거, 들은 말씀이잖아요.
아멘.
타국에 갔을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에, 지금 맡긴다라고 했어요. 맡겼다.
아멘.
맡기는 것에 있어서 똑같이 각 사람에 똑같이 맡긴 게 아니고 재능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맡겼다는 거예요.
아멘.
주인은 벌써 그걸 알고 있다는 거죠.
아멘.
예, 그래서 우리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맡겨주실 그 달란트, 재능이 조금씩 다 다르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거 맡겨주신 달란트대로 직분대로 우리 그래서 사명과 직분에 대한 계수, 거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얼만큼 우리가 쓰임을 받았는가, 하나님을 얼만큼 우리가 기쁘게 드렸는가.
아멘. 아멘.
오늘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마지막에는 이제 반드시 계산을 한다는 거예요.
아멘.
뭐 장사를 하는 사람도 그렇잖아요. 지금 이 말씀이 그 비유가 그거 아니겠어요, 그죠? 예, 장사를 하러 가든 어디를 가든 주인이 어디를 타국에 갔다 오기로 하면서 이걸 이렇게 달란트대로 재능대로 막, 맡겼어요.
아멘.
그래서 거기서 보니까 뭐, 에? 어떻게 된다고요? 한 달란트, 응?
예. 그 다음에 두 달란트, 그 다음에 다섯 달란트. 이렇게, 예? 각각 지금 맡긴 것이 다 똑같이 나눠주지 않았어요.
아멘.
그런데 지금 마지막에 돌아와서는 다 일을 끝내놓고 돌아와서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 아, 결과를 보니까 이 사람은 이랬고 저 사람은 저랬고, 그래서 그걸 각각 주인은 냉정합니다. 아멘?
아멘.
주인은 냉정해요. 자신의 것에 대해서 충성을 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에도 반드시 거기에 맞게 예, 상과 벌을 주게 되는 거죠.
아멘. 아멘.
근데 지금 마지막 이제 우리 이 세상에 끝날 마지막 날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때 그때 우리가 그때를 맞이하기 전에 지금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신앙을 점검해 볼 수 있어요.
아멘.
그래서 자신 한번 돌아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예? 얼마큼 내 심령이 달라졌는가. 작년 이때 하고, 예, 올해 지금 맞이해서 지금 마지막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할 때 지금 자신의 심령이 어떤 것 같아요?
많이 올라갔어요.
예?
많이 좋아졌어요.
단단해졌어요?
아멘.
믿음에 지금 믿음이 더 성숙했다. 그죠?
아멘.
아니면 어떤 사람 그 자리에 있는 사람 있고요. 그 뒤로 물러간 사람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에 대해서 제대로 세상 일에 바쁘다 보니까 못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기도한 것들을 제대로, 아, 하나님께서도 어떻게 보면 자신이 받을 축복이 많은 것 같았는데 상하기 별로 없었다. 그러면 우리가 그건 다시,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될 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 어떤 기준으로 하나님은 우리 이제 오늘 여기에 보니까요, 성도가 꼭 받아야 할, 받아야 될 그 상급이 있어요. 그게 지금 어떻게 보면 뭐 의인, 악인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의인이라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의인이 받아야 할 상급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꼭 받아야, 그래도 우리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예? 그냥 둘째 사망, 우리 거기에만 들어가지 않는 것만 면하려고만 하면 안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다른 믿지 않는 자들하고 똑같이 거기에 그거 진짜 그게 거기에만 가지 않도록 그 음부에 떨어지지 않는 것만 면하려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안 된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바다의 상급, 성도라면 바다의 상급이 있어요. 기본.
아멘.
네? 그러니까 이 면류관에 대해서.
아멘.
근데 이 어떻게 보면 자세히 살펴보면 열네 가지 정도가 면류관이 분류를 하면 그래요.
아멘.
아멘.
열네 가지. 거기에는 나중에 보면 이제 이사야 육십일 장에 뭐 꽃의 면류관, 그게 화관이다. 네? 화관.
아멘.
찬송의 옷, 그 다음에 막 슬픔을 그걸 변하게 해서 의의 옷. 그런데 거기서 꽃의 면류관이 그 화, 우리 화, 화. 그래서 우리 화관이다. 근데 열네 가지 중에 다섯 가지를 우리가 지금 꼽, 꼽아볼 수 있어요.
아멘.
예? 이 다섯 가지를 볼 때 여기는 이거는 우리가 꼭 받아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한 가지로 다 족하면 안 되죠?
아멘.
네. 욕심으로 다 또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감당하는 그 자체는 그게 뭘 욕심이겠어요. 거기에 따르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에 딱딱 받게 돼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걸 살펴보는 거죠.
아멘.
네. 아멘. 이렇게 이, 이 빛난 이 면류관 어떻게 여러분 받고 싶으세요?
아멘.
이 면류관 쓰고 싶으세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보니까 여기서 지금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은혜의 면류관은 믿음과 재림에 대한 그 주님을 사모하면서 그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믿음. 자신의 그 믿음을 누구든지 다 지키고 싶어해요.
아멘.
안 그래요?
아멘.
지키고 싶잖아요.
아멘.
근데 환경이 주위의 사람들이 그렇게 내비둬요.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사단이가 우리를 자꾸 뒤로 물러가게 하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의의 면류관을 그냥 아무에게나 하나님 주시지 않는 거예요.
아멘.
지금 처한 형편에 따라 처지에 따라 하나님 그걸 다 알고 계시다 이거죠.
아멘.
그죠? 지금요 환경적으로 그냥 이제 예전보다 좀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좋아진 만큼의 사람들이 더 믿음이 자라야 되는데 그게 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의의 면류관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했지만 끝내 그거 다 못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가난해도 너무 부해도, 예? 그게 문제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걸 끝까지 마지막까지 승리해야만 이걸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어떠한 환경이 주어진다 해도 사단의 역사에 우리가 거기에 넘어가면 안 된다.
아멘. 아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빼앗기면 안 돼요.
아멘.
그러니까 이긴다라는 건 뭐예요? 사단의 역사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가 다가오는 거예요.
아멘.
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통해서도 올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럼 거기에 우리가 마음의 동요를 일으키면 안 돼요.
아멘.
마음이 동요하면 안 된다. 할렐루야. 내 마음을 지켜야 된다.
아멘.
그러니까 사단이가 항상 그런 패턴으로 우리를 노력질해요. 그러면 아 별다를 게 없는 거야. 아 맞아. 아 요 근래도 그러잖아요. 실망, 좌절. 우리 믿음을 그냥 팍 떨어뜨려. 근데 얼만큼 하나님이 진짜 자, 아주 자세하게 보여주냐면 그 환상적인 것도 그렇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응? 진짜 막 떠나 밀고 잡아뜨리고, 그러니까 우리를 뭐 이렇게 잡아뜨리는 건 실족하다.
아멘.
사명자든 성도든 자신의 자리에서 거기에서 이탈하게끔. 할렐루야.
아멘.
자리를 지키지 못하게 하는 거.
아멘.
그거는 우리가 지금 이 면류관하고는 이제 예, 좀 멀어지는 거죠.
아멘.
그죠? 구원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에, 다를 수도 있지만 이 면류관 상급을 받는 거는 자리, 자기 직분에 대한 거예요. 그죠? 위치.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아멘.
알면 뭐해 또 지켜야죠.
아멘.
자리를 지켜야지.
아멘.
이 자리를 굳게.
할렐루야.
하나님 주신 목사의 직위를, 직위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아멘.
직위, 그죠? 직분, 직위.
이걸 지켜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이걸 자기 직급을, 예? 올라가는 그 거기에 모든 걸 다 동원시켜요. 그 직위를 하나 단계 올라가려고 목숨을 바쳐서, 예? 진짜 아니야 그냥 막 손이 진짜 발이 되도록 파리같이 그냥 길고 밤에 또 쫓아다니다가 비유 다 맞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자리 하나 올라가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이 직분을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왜 하필 나예요? 하필 왜 나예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돈 버는 거니까 돈이 눈앞에 딱 보여지니까 이 직위 올라갈 때마다 돈이 다르니까, 그죠? 근데 하나님 앞에 우리는 뭐예요? 짐 같은 거야. 올라갈수록 짐같이 여겨져가지고 아유 왜 하필 나냐고 막 그러잖아요. 거부하는 거야. 근데 자신이 진짜 너무 부족하, 그거에 비해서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그럴 수도 있지만 너무 과한 그런 거부는 오히려 그게 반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신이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자기 뜻대로 가는 거, 그거는 교만으로 가는 거예요.
아멘.
겸손이 그렇게 너무 지나치면 교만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일 년 한 해 동안 또 이 자리를 지켰잖아요, 여러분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금요, 우리 가문의 저주를 끊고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몇 년 걸쳐서 제가 지금 이 사역을 해오는 과정에도 보면 지금 수도 없는 사람들이 추풍낙엽같이 파도 파도에 실려가는 것처럼 자신의 머리에 갖고 있던 생각과 마음이 처음에는 치료를 와서 받더라도 나중에 결국에 다시 그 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기가 왔던 자리로 다시 돌아가.
아멘.
그 어떤 무슨 하나님이 그걸 바꿔서 뭔가 하시려는 계획 때문에 자신이 그렇게 됐다? 그렇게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다가 지금까지 저는 사역하면서 신앙생활 해오면서도 예전에 하면서도 그렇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이거는 엄청난 싸움, 엄청난 노력, 자신과의 싸움, 그죠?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단과의 싸움을 여러 가지 형태로 다가오는 것들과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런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저 천국을 갈 수 있겠냐고요.
아멘. 아멘.
천국을 우리가 턱걸이로 겨우 갔다 해도 자리가 자기가 살 진짜 영원히 살 집이 어떻게 어떻게 거기서 제대로가 약속을 받겠냐 이거죠. 그 다음에 면류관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작은 환난에 우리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도 겪는 환난에도 우리가 못 견디는데, 그죠?
아, 아멘.
못 견디니까 나중에 막 고민, 막 생각하고 걱정하다 근심하다 잠도 못 자고 병이 나서 결국에는 신앙이 더 떨어지고 그렇잖아요.
아멘.
내 몸에 있는 질병과 싸움에서도 우리가 이길 수가 없는데 어떻게 질환을 앓고 있다고 전부 다가 천국 못 가요?
아멘.
또 그렇게 얘기하면 또 잘못했다고 그러겠죠.
작은 그런 것들과의, 것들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이기지 못한다면 이 대환란이라는 것들이 앞으로 지금 올 일들이잖아요. 장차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걸 뭐 전염병으로다가도 지금 막 두려워서 그냥 어떻게 지금 어떻게 될지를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 예나 지금이나 저는 요번에 감 이렇게 생각해보면서 그랬어요. 그래 예전이나 지금이나 시대별로다가 그런 사건들이 없었을 때가 없어요. 그런 문둥병자가 예수님 그때 당시 사역하신 당시에 문둥병자들은 다 겁을 내고 다 가족끼리도 전부 다 진짜 예전에 우리나라도 그랬죠. 다 문둥병을 아주 굉장히 큰 걸로 따졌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또 그런 게 그냥 별거 아닌 거예요. 그때그때에 큰 것이 이렇게 크게 다가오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걸 겁내서 예수님이 그때 사역을 그만두셨냐? 그게 아니에요. 그때 당시 제자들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니까 이건 뭐 부활의 소망이 이제 진짜 확, 확신을 받았으니까 예수님 모습을 봤으니까 이제는 여기 이, 이, 이 세상에 이 땅에 사는 게 그게 좋은 것, 좋은 것이 아니다라는 거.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그냥 그 자리에서라도 있고 싶은 거. 변화산 사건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거기서 그냥 초막집을 짓고 살자고 할 정도로. 요즘, 요즘에는 예수님 생애에 대한 거를 이렇게 영화로다가 어, 요새 이렇게 좀 봤어요. 또 어제. 근데 정말 와, 성경책 내용 그대로를 어, 내용 그대로 예수님이 행동하신 거를 다 보게 됐어요. 근데 은혜가 연말돼갖고 너무 진짜 은혜가 좀 넘치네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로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뭐 평상시에 잘 볼 것 같지만 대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근데 오늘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어? 네, 생명의 면류관 너무 잘 아시죠? 네, 뭐 영광이라는 것은 빛의 면류관이에요. 그래서 우리 썩지 않을 면류관. 여기서 근데 여기서 반대로 썩을 면류관을, 썩, 썩어질 면류관을 사람들이 지금 받는 것이 우리는 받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받아야 될 것은 우리가 다섯 가지 받아야 되는데 반대로 썩지, 썩지 않은 게 아니라 썩을 면류관. 이 세상 것에 면연하고, 예? 그래서 썩을 면류관을 받으면 안 되고 또 뭘? 교만해. 받지 말아야 될 것 두 가지가 교만의 면류관하고, 예? 썩을 면류관이에요. 응? 썩을 면류관, 교만의 면류관은 받지 말아야 돼. 성도로서 우리가 받으면 절대 안 된다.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가시면류관, 예수님이 쓰신 가시면류관에 대한 거, 고난을 상징하는 그 면류관을 우리는, 우리, 우리도 그 고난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천국에 살 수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고난을 피해서 어떻게 하면 그거를 안 겪을까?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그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가시면류관 누가 쓰고 싶겠어요? 그죠?
아멘.
환난과 시험을 누가 당하고 싶겠어요?
아멘.
근데 그 과정도 우리에게는 반드시 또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이거를 겪어야만이 저 천국에 어, 우리 허락하신 진짜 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쉽게 쉽게 우리가 살면서 천국으로 가려고 그러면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시험 환난이 올 때도 기뻐하라. 그것도 뭐야 그 말씀이.
아멘.
마음을 우리가 이거 빼앗기면 안 돼요.
아멘.
그래서 마음까지 빼앗기면 다 뺏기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요, 사단이가 우리에게 어떤 모습, 어떤 모습으로 가장해서 오더라도 분별력을 가지고 거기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 여기서 내가 빨리 정신 차려야 돼.
할렐루야.
아멘.
자꾸 나를 떠다밀고 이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자꾸 방해를 놓고 이, 이 지금 죽기 이 가문의 저주를 끊는 거는 조상 대대 몇 대 조상 귀신들이 저를 넘어뜨리고 잡아뜨리고 수도 없이 그래요.
아멘.
그래서 운전 하나를 하더라도 굉장한 긴장 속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더라도 긴장을 하지 않으면 사단과의 싸움이 언제 어떻게 나를 차를 순식간에 어떻게 할지 몰라요.
아멘.
그래서 앞뒤 좌우에 진짜 이, 이게 다 레이더를 갖고 진짜 예? 기가 이게 뭐야 어? 더듬이를 진짜 가지고 살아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제가 기도만 하고 죽기만 하고 치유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전반적인 일을 다, 다 깨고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순식간에 진짜 사단이가 일을 다 큰 일을 작은 일을 막 저질러요. 왜? 다 저지의 그 세력들을 앞에서 이걸 쳐주니까 결국에는 누구를 공격해요? 저를 공격하는 거예요.
아멘.
또 쓰러뜨리면 되니까. 그래서 어디 막 밀고 막 잡아뜨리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 이 분별력을 가져야 이 사역을 지금까지 해왔지만 앞으로도 더 그렇게 더 깨어 있어야 우리 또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들 하나님의 비밀을 또 가르쳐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열네 가지 중에 다섯 가지라도 우리가 이것을 잘 우리가 깨달으시 바랍니다. 예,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양 무리의 본이 된 사람에게 하나님이 면류관을 주시는데 야, 영광이 와, 영광의 면류관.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생명의 면류관은 끝까지 끝까지 이긴 자, 인내하는 자, 썩지 않을 면류관은 절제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고린도전서의 구 장에 보면 예, 그 말씀 나옵니다.
아멘.
끝까지 절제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마지막 차지할 수 있는 것.
아멘.
그 다음에 기쁨의 면류관은 전도를 많이 한 사람.
아멘.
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전도하고 거기에 또 그것만 끝난 게 아니라 영혼을 잘 끌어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돌보고 그래서 이끌어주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야 면류관을 이렇게 계속 하나님 주신다.
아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거기다가 더 보태서 열네 가지에 예, 받을 면류관 중에 두 가지를 빼더라도 이거 두 가지, 두 가지를 빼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럼 열두 가지를 되는 거예요. 열두 가지.
이 두 가지의 면류관이 우리에게 우리가 꼭 받아야 될 거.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마지막에 이제 지금 올해 마무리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사명 직분을 진짜 제대로 감당했을까 냉정한 판단을 가지고 새해가 맞을 때는, 새해를 맞을 때는요, 하, 아, 이제 이것을 알았으니까 다시 또 더 깊이 더 깨달았으니까 내가 이런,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더 해야 되겠구나.
아멘. 아멘. 아멘.
내 말과 행동과 생각을 함부로 막 이렇게 이제 하는 것들이 작년하고 올해는 아, 내가 이렇게 좀 달라졌네.
아멘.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 눈에 보이죠?
아멘.
자신은 어떤 사람은 잘 몰라도 남이 좋아지고 안 좋아진 걸 알아요. 그래서 하도 남 얘기하는 걸 좋아하니까 남을 꼬집고 드는 거는 잘해요. 근데 자신을 냉정한 판단을 잘 안 해요. 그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 한번 돌아보세요. 좋아졌는가 안 좋아졌는가.
아멘. 아멘.
이제 이따가 이제 내일 이제, 이제 한번 이제 결산을 해서 말했어요. <laughs> 좋아졌는지 안 좋아졌는지. 그리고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는 거는 그거는 하나님의 법이, 법이잖아요.
아멘. 아멘.
아, 그러니까 또 거기에 따라서 또 하나님 면류관도 하나 주시고 두 개 주시고 세 개.
아멘.
예, 옛다 너는 열심히 막 충성 때 잘했다. 아, 면류관 받아라.
아멘.
아, 면류관 받아라.
아멘.
참. 그러니까 그러면은 올해 뭐가 엠브이피 대상을 받은 사람 보세요.
아멘.
내년에 화려하게 막 엄청나게 주어요.
아멘.
그리고 여기서 지금 보니까 엊그저께 아, 공로상. 우리가 공로상도 있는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공로를 많이 했다.
아멘. 아멘.
그건 뭐겠어요? 어떻게 보면 구제나, 에? 예, 구제나 선한 사업에 앞장서는 뒤에서 묵묵히 서포트하는 그 일을.
아멘. 아멘.
그래서 공로상, 그래서 공로상을 갖다 우리 세상에서도 보면 정말 대상 그 저기 그 다음에 상들이 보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멘.
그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공로를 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상.
아멘. 아멘.
어, 그것들을 지금 이런 이런 의의 면류관에서부터 쭉 나온 것들이 있겠어요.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더불어서 더 하나씩 더 얹어주시면 아, 천국에서도 우리가 같이 모두가 성도들이 함께 지낼 때, 영원히 영원한 곳에서 지낼 때도 얼마나 더 영광스럽겠어요. 그렇잖아요. 겨우 구석에서 진짜 어, 사람들 앞에 그냥 같이 함께해도 자리, 자리도 못하고 그럼 어떻게 해요? 거기도 레벨이 있겠죠, 천국에도. 그렇잖아요? 사는 집도 그러니까 거하는 곳도 그렇지만 사람들 앞에도 같이 어울릴 때도 아무래도 다르겠죠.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 진짜 하나님과 예배 드릴 때 천국 천상 예배 보니까요, 장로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아멘.
면류관을 던졌대요.
면류관을. 자신이 면류관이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내놓, 내놔서 이렇게 보이는 거야, 예배 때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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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 이것도 없는데 개털모자를 <laughs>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이러면 안 됐어요. 어, 이십사 장로가 천상 예배 때 어, 면류관을 하나님 아버지께 올렸다는 것보다 이렇게 던졌다. 그런 그 표현이 그렇게 말씀 나와요. 그 예배에 이루어지는 그 형식이 우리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 그 보는 그런 것이 아닌 것 같아요. 그때하고 지금은 다르겠죠?
아멘.
오늘 정말 귀한 말씀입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오늘 한번 돌아보셔서 하나님께 내가 진짜 이렇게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 돌아보시고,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을 한번 세어보셔서 어, 주님께 크게 영광 올리시고 마지막 마무리를 우리 처음과 시작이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욱더 우리 잘 마무리를 아, 잘 지시고 새해를 맞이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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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이 모든 것 주님께 에, 하나님께 오늘 받은 것을 우리 마음에 새기시고 우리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